이제 여러분들한테 자막 이제 넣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자막은 똑같아요. Effect library에 가면 또 있어요. 여기 보면은 effect library에 가면은 타이틀이라고 있죠. 예, 타이틀이 있는데 여기 뭐 lower third, lower third 이건 밑에다가 넣는 자막이고, 스크롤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 자막이고, 텍스트는 그냥 자막이고, 여기 있는 자막들은 좀 움직이는 자막들이에요. 얘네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런 거 한번 넣어보시면 되고, 가장 기본적인 게 이 텍스트예요. 그럼 가장 기본적인 텍스트를 어디다 넣어볼까요? 여기다 넣어볼까요? 여기다가 그때 우리 작업했던데, 아까 작업했던데 여기다 한번 넣어보도록 합시다. 얘는 이제 이렇게 빼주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자막을 넣는 걸 합시다. 그럼 텍스트를 이렇게 가져오면 돼요. 가져오면 텍스트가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쯤에서 텍스트가 처음부터 등장할 수 있도록, 예, 등장해서 끝까지. 제 마우스가 그 스크롤에 되게 민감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애플 마우스라서 그래서 자꾸 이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약간씩 제가 손을 대도. 그래서 여러분은 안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자꾸 흔들리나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제 마우스 탓이니까 <laughs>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여튼 타이틀이 있어요. 그럼 타이틀도 똑같이 inspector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 타이틀을 넣을 수 있게끔 돼 있죠. 예. 그러면 이제 소리 여기를 좀 이제 크게 보고 이 타이틀을 이제 이름을 넣어주면 되겠죠. 예. She's sexy 넣어주면은 있고, 그러면 이제 이 폰트를 바꿔줄 수 있죠. 여기 Times New Roman인데 요거를 바꿔주면은 이렇게 폰트가 이렇게 바뀌죠. 예. 예. 여러 가지 바꾸면 되고, 그 중에서 제가 원하는 폰트는 헬베티카를 제가 좋아하는 폰트인데 H, G, H 여기 있네요. 헬베티카로 가서 헬베티카도 이제 font face가 light가 있고 여러 가지인데 bold로 줄게요. Bold. Bold, 그냥 bold를 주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은 이제 색깔도 있죠. 예, 색깔은 그냥 뭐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당연히 바꿀 수 있겠죠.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색깔을 바꿀 수 있고, 크기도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근데 크기는 우선 이렇게 우선 놔두고 좀 이따 커질 거니까 이게 작게 놔두고, tracking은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line spacing은 이제 글자가 여러 가지 있을 때 그렇고, 이제 포지션은 위치를 바꾸는 거죠. 예, 위치를 됐고, 줌은 이제 zoom zoom out이에요. 예, 됐고, 예.
그리고 drop shadow는 이제 그림자를 주는 거죠. 예, 그림자를 이제 offset을 하면은 그림자가 빠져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요. 예, 그림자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림자도 이렇게 blur를 좀 줄 수 있고 또 opacity도 줄 수가 있어요. 약간 흐리게. 예, 그래서 이제 입체 모양으로 줄 수 있지만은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drop shadow 필요, 원 상태로 다시 돌아가려면은 얘를 누르면은 다시 돌아가요. 원상태로 돌아가죠. Drop shadow 필요 없고, 예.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좀 이따 백그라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예, 넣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글자를 처음부터 나올 수 있지만은 글자가 처음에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등장하는 걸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려면은 애니메이션 약간의 움직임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 DaVinci Resolve가 사실은 이렇게 모션을 주는 거에는 별로 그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걸 갖추고 있어요. 이 모션 주는 거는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굉장히 자유자재로 잘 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것도 약간 기본적인 거는 넣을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실섹시에서 글자에서 쭉 내려가면 포지션이 있죠. 포지션을 바꿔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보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게 키프레임이에요. 키프레임이라는 것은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예요. 키프레임. 그래서 이제 키프레임을 두 개를 이런 예를 들어서 위치 값을 바꿔주면은 첫 번째 키프레임과 두 번째 키프레임의 위치 값이 다르면은 그 사이에 모든 키프레임을 interpolation, 보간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이에 변화들을 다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우리는 중요한 것만 변화를 주고 나머지 그 사이의 모든 변화들은 컴퓨터가 알아서 하는 것이죠. 그걸 이제 보간이라고 해요. Interpolation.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모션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이렇게 시작할 때 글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왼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커서를 제일 왼쪽으로 딱 갖다 놓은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하면은 왼쪽으로 가죠. 포지션 X 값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죠. 그죠? 여기서 이제 키프레임을 주는 거죠. 예, 키프레임을 하나 딱 줬어요. 주고 플레이해서 한 요 정도쯤에 이제 등장할 수 있는 걸로. 예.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바꿔주면은 키프레임이 하나 자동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플레이 해볼까요? 예, 이렇게 등장하죠. 이렇게 등장해요. 그래서 이 키프레임이 어디 있는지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이렇게 키프레임 생긴 게 보이죠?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키프레임이 보여요. 예, 보이죠? 이렇게 키프레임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키프레임이 얘를 이 속도가 좀 느리다 하면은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속도를 좀 빠르게, 더 빠르게 하고 싶으면 더 가깝게 하면 되는 거고, 좀 빠르죠. 더 느리게 하고 싶으면은 더 이렇게 하면 굉장히 느리죠. 그래서 이 간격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지죠. 달라지고, 그리고 이 정확하게 요 키프레임으로 가게 하는 것은 여기 보면은 이게 있어요. 키프레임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이쪽으로 가죠. 예, 이렇게 가죠. 예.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그 왼쪽 꺽쇠 또는 오른쪽 꺽쇠, 왼쪽 브라켓, 그 키보드에서 왼쪽 브라켓을 누르면은 이렇게 키프레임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이 첫 번째 키프레임을 내가 바꾸고 싶다, 없애고 싶다 하면은 얘를 한번 눌러주면 없어져요. 그죠? 그래서 내가 키프레임을 여기서 그냥 잡겠다 하면은 다시 커서를 갖다 놓고 여기서 얘를 다시 뒤로 빼주면은 이제 키프레임이 자동으로 하나 또 만들어져요. 한마디로 커서가 바뀐 상태에서 이 키프레임을 이 가치, 이 수치, X값 수치를 바꿔주면은 새로운 키프레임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키프레임이 이제 세 개가 생겼어요. 근데 이제 요 중간에 있기 때문에 속도가 달라지겠죠. 이건 빨라지고 이건 느려지고, 그죠? 빨라지고 느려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앞부분을 아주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느려지는 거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요게 이제 또 필요 없으면은 요게 필요 없으면 정확하게 여기 가가지고 얘를 눌러주면은 이 키프레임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 등장하는데, 이렇게 등장하면은 이거 너무 느리죠. 이렇게 등장하면은 여튼간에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게 딱 여기서 이 위치가 딱 중앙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위치를 좀 이 정도 위치를 이 정도가 중앙이죠. 예, 잡아주고 다시 잡아주고. 그래서 움직일 때는 정확하게 그 키프레임에 가서 움직여줘야 돼요. 됐죠? 예. 근데 여기서도 이게 정속도기 때문에 재미가 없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뭘 줄 수 있냐면은 ease를 줄 수 있어요. Ease. 그래서 ease 보면은, 그래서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ease in이 있죠. Ease in을 누르면은 어떤 거죠? 네, 되게 빠르게 팍 나오죠. 팍, 예, 굉장히 빠르게 나오죠. 그러니까 요 ease가 제 생각에는 속도 조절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근데 이렇게 아주 빠르게 등장하고 싶으면은 이런 ease in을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ease out은 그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처럼 조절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에 만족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딱, 그래서 빠르게 등장하고 싶으면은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ease를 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Ease를 쓱 등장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물론 여기서 다시 ease를 빼주고 싶으면은 이걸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 눌러서 이 라니어로 하면은 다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천천히 되죠. 다시 ease in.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예. 그리고 요 움직임을 제대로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 원래 그래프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래프도 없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만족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등장했을 때 여기서 서서히 얘가 커지는 걸로 합시다. 여기서 커지는 거, 글자가 커지는 걸로 하면은 이제 또 뭐 쭉 내려가면은 아까 줌이 여기 있었죠. 줌. 예, 줌을 줄 수가 있어요. 줌에 키프레임을 주는 거죠. 키프레임을 주고, 예, 그러면 키프레임 하나 또 만들어졌죠. 예, 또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플레이. 이 정도 천천히 커지는 걸로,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이 정도 커지는 걸로 이렇게, 예. 이 정도 커질까요? 예. 이 정도로. 예. 그러면은 이렇게 커지죠, 그죠? 예. 예. 이렇게 이걸 내리면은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런 줌, 지금 이게 줌 그래프예요. 줌. 보세요. 그래서 이게 줌이 커지고 작아지고 이런 게 보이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걸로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우선은 커지게 만들었고, 다 커졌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아까 우리가 요걸 하나 했죠. 백그라운드를 넣을 수 있어요. 여기 백그라운드 보이죠? 백그라운드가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백그라운드가 여기 보면은 이제 그 height가 있어. Height가 0이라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height를 올려주면은 여기 보이죠? 여기 백그라운드가 나오죠. 등장하고 또 길이도 이렇게 등장하죠. 이렇게 크기는 이 정도로 해주기로 하고, 예, 그리고 요 텍스트는 여기는 이제 opacity를 이렇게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완전히 이렇게 되는 것보다 약간 빼주는 게 낫겠죠, 그죠? 예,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주는 게 낫겠고, 그래서 요 백그라운드가 색깔도 바꿔줄 수 있겠죠. 색깔을, 컬러를 여기서 예, 빨간색 계열로, 이 차 색깔로 할까요? 차 같은 색깔로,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같은 색깔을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색깔을 주고, 그 다음에 위에 height 약간 키우고 이 정도, 이 정도 주고, 그리고 얘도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있는 거, 이렇게 여기서부터 나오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얘도 이제 아니다, 나는 여기서부터 나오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부터 나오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이제 키프레임을 주는 거죠. 이 위치 값에, 센터 값에 키프레임을 주고, 여기서는 얘가 여기 처음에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 있다.
그리고 이 끝 모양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부드러운데 끝 모양을 날카롭게 해주려면 이렇게 이걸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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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면 corner radius를 바꿔주면 끝 모양이 날카롭게 됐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백그라운드에 키프레임이 또 만들어졌어요. 예, 그전에는 이제 없다가 여기서 생기는 거죠. 그럼 플레이 해가지고 백그라운드가 등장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이쯤에서 키프레임이 등장하는 걸로. 예. 제가 앞으로 커서를 playhead를 앞으로 당겼어요. 항상 시간이 변해야 되고 시간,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려면은 우선 두 가지가 필요하죠. 시간이 변해야 되고 그 변한 시간에 어떠한 가치가 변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치라는 거는 위치값이죠. 위치값이 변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가 등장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타이틀이 이렇게 뜨는 걸로 하는 거죠. 이것도 물론 이제 속도가 같은 속도니까 이상하죠. 별로 재미가 없죠. 이것도 똑같아요. 오른쪽 눌러서 ease in을 하면은 얘도 뿅 등장하겠죠. 이렇게 뿅. 이제 빠르게 뿅 등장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효과음 같은 걸 주면은 등장할 때는 퓨 효과음 같은 걸 주면은 좀 좋겠죠. 그죠? 예. 서서히 등장하고 그 다음에 또 퓨 이렇게. 요게 이제 너무 느리다 하면은 얘네들을 옮겨주면 되겠죠. 예. 얘네들을 앞으로 곧바로 등장할 수 있도록 하고 곧바로 더 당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쪽을 예, 이렇게 좀 더 당기면 될까요? 예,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빨리 등장하는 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 이제 그러면 이제 요거를 또 빼주면은 다시 작아지겠죠? 이렇게 작아지겠죠? 예, 그리고 다시 올려주고 또 크기가 이게 너무 또 크죠, 그죠? 이렇게 크게 됐나? 요거는 여기 가가지고 video height를 좀 작게 주면 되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됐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자막까지 다 만들었죠, 그죠? 예. 그리고 하나 더 만들고 끝내도록 합시다. 예, 효과, 이제 그 effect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Effect 효과. 그래서 effect 효과를 주는 거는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Open FX라는 게 있죠. 예, 그러면 여기에 또 다양한 effect가 있어요. 다양한 effect가 있는데 이런 걸 그냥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어떤 effect는 스튜디오 버전에서만 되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여기서 줄 수 있는 거는 watercolor로 한번 여기서 줘볼게요. 주는데 watercolor 주기 전에 우선 여기 얘를 이제 정지를 한번 마지막에 정지가 딱 되고 여기서 딱 나왔는데 정지가 딱 된 상태에서 이 여자가 정지가 딱 된 상태에서 이게 그림처럼 바뀌는 걸로 watercolor 이렇게 할게요. 그럼 정지를 시키려면은 이 뒷부분만 정지를 시키려면은 우선 여기서 잘라주는 게 좋아요. 물론 아까 여기서 했던 방식도 있지만은 또 다른 방식으로 이걸 잘라줄 수 있어요. 자르는 거는 그 컨트롤 B, 컨트롤 B 또는 컨트롤 역슬래시 해도 돼요. 컨트롤 B를 누르면은 이게 잘라지고 Alt 역슬래시 누르면은 다시 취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컨트롤 역슬래시 또는 B를 눌러가지고 잘라요. 그리고 좀 크게 봅시다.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스틸을 잡아줘야 되겠죠. 얘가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스틸을 잡으려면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똑같이 아까 체인지 클립에 가가지고 여기 보면은 리버스 스피드 하면 거꾸로 돌아가는 거고 프리즈 프레임 하면 이게 이제 딱 스틸을 잡는 거예요. 예, 스틸 잡았죠? 예, 그래서 이제 잡았으면은 예, 스틸이 잡혔죠, 그죠? 예, 딱 잡혔어요. 예, 지금 예, 이게 잡힌 거죠? 예, 요건 피고 요게 스틸이 잡힌 것 같아요, 그죠? 요거. 예. 예, 뒤에 게 잡혔네요. 예, 요게 잡혔네요. 요게 잡혔죠. 한 칸씩 가려면은 화살표 키를 오른쪽 왼쪽 이렇게 눌러주면은 한 칸씩 가고 Shift 누르면은 5프레임씩 가요. 한 칸씩. 그래서 한 칸씩 가면은 이제 어느 부분이 움직이고 어느 부분이 안 움직이는지 알 수 있죠. 이 부분부터 이제 안 움직이죠. 요게 스틸이 잡힌 거예요. 예, 이게 스틸 잡혔으니까 얘는 이제 길게 줘도 돼요. 길게 줘도 이게 다 스틸이 되는 거죠. 예, 다 스틸이 됐죠. 그럼 여기서 딱 스틸이 잡혔어요. 그러면 스틸이 잡히고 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효과를 주도록 합시다. 효과. 여기다 효과를 바로 watercolor를 여기다 주도록 합시다. Watercolor 쓰니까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요것에 OpenX에 가면은 이 watercolor를 이제 변화를 또 줄 수 있어요. 변화를. 그래서 이제 smoothness를 이렇게 주는 거에 따라 달라지죠. 그죠? 그러면 처음에는 없다가 여기서부터 중간부터 watercolor로 바뀌는 걸로 합시다. 곧바로 팍 바뀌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우선 스틸이 잡히고 난 다음에 한 이 정도부터 watercolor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정도부터. 그러면 이 정도부터 하려면 키프레임을 또 주면 돼요. 키프레임을 주고, 예, 플레이해서 이 정도에서 watercolor를 이 정도 주면은 이 정도, 약간 그림처럼 만들었죠. 그 그림처럼. 그럼 플레이하면은 스틸 잡힌 다음에 서서히 watercolor로 되죠. 예, 그리고 얘를 좀 더 늘려주면은 좀 크게 하고, 늘려주면은 이렇게 소리도 좀 크게 해주고, 스틸 잡힌 다음에 이제 watercolor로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fade out, fade out 하면 될 것 같아요. Fade out. 소리도 사라지고 fade out은 우리가 여기서 보면 video transition 가가지고 이제 cross dissolve를 주면 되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fade out 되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인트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글자가 여기 약간 깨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exporting 하면은 나중에 괜찮아져요. 그래서 이제부터 exporting 하는 거를 배우도록 합시다. Exporting은 이제 여기 제일 마지막에 가면 돼요. 제일 마지막에 가가지고, 예, 마지막에 가가지고 그래서 이름을 바꿔줘요. 이름을 시즈 C라는 걸 했고, 요거 인트로, 이 영화의 인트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위치 정해주면 되겠죠. 저장할 위치를 요곳에 외장하드에다가 외장하드인 다빈치에다 넣어주기로 합시다. 그 다빈치 안에다가 그러면 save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좀 내리면은 여기 코덱, 이제 압축을 할 때 압축하는 코덱을 이제 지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 포맷은 QuickTime이고, 예, QuickTime 나쁘지 않아요. QuickTime을 가고, 예, 그리고 코덱은 H.264가 제일 좋으니까 여러분 H.264로 하면은 파일이 많이 이제 크기가 작지만은 화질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원래 resolution 제게 원래 720 480이니까 이렇게 가고, frame rate도 29초 맞았죠, 그죠? 딴 건 특별히 만질 게 없어요. 예. 그랬고 또 오디오, 이거는 export 오디오고 비디오고, 오디오도 이걸 체크해주면 오디오 소리가 나와요. 예. 그렇죠? 예, 됐어요. 예, 그럼 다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신경 쓸 거는 여러분 H.264고 여러분들 거는 아마도 여기가 resolution이 1920, 1080 HD 사이즈가 될 거고 frame rate는 아마 29.97이 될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다 됐으면은 이제 얘를 add to render queue를 눌러줘요. 그러면 이쪽으로 갔어요. 이쪽으로 갔죠. 그 다음에 start render를 눌러주면 돼요. 얘를 딱 눌러주면은 이제 지금 render를 하죠. 예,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한 1분짜리 만들었나요? 예, 1분 좀 넘게 만들었나요? 그러면은 이제 좀 render를 쭉 하고 있죠. 예, 이렇게 다 만들어졌죠. 마지막에 얼굴 변하는 것까지. 예, 그리고 fade out 됐죠? 이게 다 만들어졌어요. Complete in, 예, 다 만들어졌나 봐요. 이제 한번 가볼까요? 예, 가볼까요? 그러면은 workspace에서 full 빼주고, 빼주고, 예. 제가 아까 여기서 다빈치 여기 있죠. 다빈치. 여기서 지금 이름을 실섹시 인트로로 만들었죠. 요거죠, 요거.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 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게 보이죠.
지금 이제 원래는 사운드 디자인을 좀 더 넣어줘야 되는데 사운드를 지금 안 넣어줬죠. 예. 그래서 보면은 어디까지 우리가 작업했던 거가 여기 이거죠. 뭐 그죠? 보시게 되면은 글자가 안 깨지죠, 그죠? 예. 예. 글자가 안 깨져요, 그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끝나죠, 그죠? 예. 그리고 페이드 아웃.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던 대로 다 됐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DaVinci Resolve를 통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